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물먹는하마 옷장용 제습제 8개. 강력한 제습력으로 옷장을 쾌적하게 유지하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꼼꼼한 제습으로 옷을 소중하게 지켜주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얼룩 제거력과 밝기 강화 효과. 헌옷도 새 옷처럼 딥클렌징 의류 복원제로 깨끗함과 상쾌함을 경험하세요. 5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모던한 디자인의 코멧 원터치 페달 휴지통 201 화이트 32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공간을 완성해줄 이 휴지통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만능 살수 스프레이건과 3m 메탈 호스 세트가 9,800원에 집안 청소, 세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. 튼튼한 메탈 호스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제로리빙 수도꼭지 연장 호스로 더욱 편리하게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며 13% 할인된 6,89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주방을 위한